자, 그래서 이 새로운 지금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제조업의 역할이 줄어드는 상황 속에서 새로운 그러니까 우리가 산업을 만들어내는 문제가 있는데 이 새로운 산업을 상징하는 게 바로 디지털 생태계인 거예요. 자, 우리가 IT 혁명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우리가 데이터 혁명이 21세기에 전개되면서 미국의 산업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제너럴 일렉트릭이나 제너럴 모터스 같은 전통적인 제조업체는 지는 태양이 돼버렸고 대신 그 자리를 구글이라든가 애플이라든가, 예? 그다음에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듯이요. 그렇죠? 그 산업들은 대개 뭡니까? IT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과 관련된 대개 그러한 기업들이에요. 그렇죠? 그걸 이제 그 산업 생태계를 디지털 생태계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 디지털 생태계를 영어로 표현하면 플랫폼인 거예요. 플랫폼. 아마 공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플랫폼을 이렇게 이해 안 하고 계실 거예요. 하드웨어 중심으로 이렇게 되게 이해를 하시고 계실 거예요. 컴퓨터 시스템 이런 식으로요. 근데 사업 모델에서는 플랫폼은 이런 뜻입니다. 이 디지털 생태계를요. 데이터 생태계라든가. 근데 이 디지털 생태계를 이해하려면요. 제가 한번 지난번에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때 얘기했죠. 여러분들 IT 혁명이 소위 인터넷이 94년도에 도입되면서 나타난 기업이 누구죠? 닷컴 기업들. 닷컴 기업의 상징이 누구였었죠? 야후. 그렇죠? 야후였었어요. 야후는 뭘로 시작했었죠? 검색 서비스업으로 시작했죠. 그렇죠? 그런 기업들이 바로 닷컴 기업이 바로 뭐예요? 디지털 기업들이잖아요. 디지털에서 온라인에서 그러니까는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현재 야후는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존재감이 없어져 버렸죠. 그 자리를 누가 차지했죠? 구글이 차지하고 있죠. 구글이 차지했잖아요. 그렇죠? 2000년 이후에 미국 경제를 주도하는 것은 구글, 애플 뭐 이런 기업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자, 그럼 그게 왜 그렇게 됐는가? 왜 야후는 그러니까 몰락해버렸고 구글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구글은 계속해서 진화를 하고 있는가? 보게 되면 제가 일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IT 기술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온라인상으로 모든 것이 연결이 가능해졌어요. 그렇죠? 온라인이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는 오프라인 중심으로 우리가 경제활동을 했는데 제조업 시대 때는 온라인 중심으로 그러니까는 온라인 중심으로 모든 것이 연결이 가능해진 거예요. IT 혁명으로 인해 가지고요.
그게 이제 그러니까 야후를 만들어낸 거죠. 닷컴 기업들을 만들어낸 거죠. 그런데 야후가 놓친 게 있습니다. 야후하고 구글하고 초창기에 뭘 가지고 싸맸는지 아세요? 이메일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면서 이메일 그 용량을 가지고 경쟁을 했어요. 근데 야후는 굉장히 인색하게 굴었습니다. 구글은 그냥 전폭적으로 그냥 막 제공을 해줬죠. 소비자들, 이용자들한테요. 예? 자, 구글 같은 기업들이요. 구글 같은 기업들은 저는 닷컴 기업이 아니라 플랫폼 기업입니다. 닷컴 기업이 플랫폼 기업한테 진 이유는 뭐냐면요. 닷컴 기업들은 이 인터넷으로 세상이 다 연결됐다고 해가지고 온라인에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을 그러니까 돈을 벌려면은 새로운 그러니까는 이 가치를 창출하는 하나의 가치를 창출하는 그 사업 모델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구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돈을 벌려면은 가치를 창출하려면 사람들을 온라인으로 다 끌어모아야 되겠다. 즉 디지털 세계에서 디지털 세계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냄새를 맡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끌어모으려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뭔가 혜택을 줘야 되는 거죠. 혜택을 줘야 되죠. 구글은 우리한테 많은 혜택을 주고 있잖아요. 공짜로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혜택을 주면서 구글이 얻어간 건 뭐예요? 빅데이터 같은 걸 데이터를 얻어갔어요. 그렇죠? 기억하시는 분도 있네요. 데이터를 얻어갔단 말이에요. 그 빅데이터, 그러니까 그런데 많이 그러니까 사람을 모으게 하면은 그게 이제 매력적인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야후는 굉장히 인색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후에서 구글을 다 떠났죠. 떠난 거예요. 예? 떠난 겁니다. 그러면은 그 속에서 구글은 그러니까는 데이터를 얻어가지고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시키고 발전시키고 인공지능 기술 가지고 자율주행차까지 지금 그러니까 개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디지털 생태계를 구성하는데, 디지털 생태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구글이 야후보다도 더 정확하게 이해를 했던 거예요. 자, 인터넷이라는 기술만 가지고는, 이건 기술만 가지고는 아까 얘기했던 인공연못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사람까지 이게 연결을 해야지만이 생태계가 된다는 걸 아는 거죠. 구글은요. 사람을 거기다 끌어와야지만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들, 아까 사람들이 주는 데이터, 흔적인 데이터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라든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동차라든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집이라든가 이런 거를 연결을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돈을 번 게 바로 뭐예요? 유튜브 같은 거죠.
콘텐츠를 그러니까는, 예? 콘텐츠를 가지고 45대 55로 나눠 먹자. 어? 이렇게 간 거고요. 그 다음에 애플 같은 경우는 앱을 개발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이라는 것은 앱이 없으면은 매력적인 상품이 아니잖아요. 스마트폰은요. 그렇죠? 앱이 없어. 앱이 없다. 앱이 없는 스마트폰 상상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앱은 누가 만든 겁니까? 애플의 직원들이 만든 거 아니잖아요. 애플이란 기업 바깥에 있는 지구상에 있는 70억 명 넘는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쏟아낸 거죠. 그래서 3대 7로 나눠 갖자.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을 연결시킨 거잖아요. 즉 사람들을 연결시켰다는 얘기는 생태계를 만든 거예요. 생태계를. 예? 그래서 플랫폼 기업들은 디지털 생태계를 정확하게 이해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부 관료들한테 정부가 추진하는 플랫폼 경제 활성화 정책들이 제대로 잡힌 거라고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 이 정책을 가지고 구글 같은 기업이 나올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생각하면 된다. 나올 수 있겠습니까? 내가 물어봐요. 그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하면은 이 정책은 잘못 만들어진 겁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디지털 생태계는 바로 뭡니까요? 사람들을 일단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다 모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을 글로 모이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안 모이죠? 우리가 관심 없는 사이트에 갑니까? 안 가죠. 어떻게 이제 가죠? 뭔가 나한테 혜택이 있고 뭔가 나한테 도움이 돼야지, 내가 뭐 돈을 벌 기회가 있다든가 이래야지 가잖아요. 연결하잖아요. 지금 뭐냐, 이익을 공유해야 되는 겁니다. 이익을 공유해야 되는 거예요. 전통적인 기업들은 지네가 혼자 다 먹었잖아요. 근데 이익을 공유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연결이 되죠. 예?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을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하고 연결시켜가지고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구글은 기본적으로 디지털 생태계를 정확하게 이해한 거예요. 그 이후에 21세기에 지금 그러니까는 미국에 지금 미국을 주도하는 이 기업들 다 디지털 생태계를 이해한 기업들인 거예요. 예? 이 기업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왜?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이 뭐랬죠? 모빌리티. 우리가 이동하는 순간에도 다 연결시키자, 사람을. 이동하는 순간에도 다 모든 걸 다 연결시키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도시도 스마트화시키고, 공장도 스마트화시키고, 농장도 스마트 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게 다 뭡니까? 연결을 통해서 데이터를 얻거나 아니면 서로 자원들을 서로 결합해서 가치를 만들어내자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런 거죠.
자, 근데 왜 그러면 그 속에서 뭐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뭘 만들려고 이 모빌리티를 스마트화 시킨 거죠? 데이터를 얻기 위한 겁니다. 데이터. 즉 데이터 경제, 데이터에 대한 중요성을 알기 시작한 거예요. 데이터요. 데이터의 중요성을요. 예? 이 플랫폼 사업 모델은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한 겁니다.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데이터를 확보를 하고 나서도요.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 한다 했잖아요. 여러분, 내가 구글에 취업시켜 줄 수 있다. 왜? 구글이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를 제가 정확히 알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구글이 원하는 대로 다 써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 구글이 매력을 느낄 수 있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들어가도 유감스럽게 우리나라 학생들은 적응하기 힘들 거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요. 자, 구글은 어떤 기업입니까? 빅데이터를 갖고 있는 기업이에요. 구글이나 유튜브에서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까? 그 데이터를 줘요, 구글은요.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문제를 찾아내라 이거예요. 문제. 무슨 문제? 구글의 문제를 찾아내라 이거예요. 기업의 문제는 뭡니까? 기업의 새로운 사업거리를 찾아내라는 얘기죠. 기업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야 되니까는 기업이 성장을 하기 위한 할 수 있는 동력을 찾아내라 이거죠. 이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분석을 해가지고요. 그리고 그걸 찾아냈으면 그걸 또 해결까지 하라 이거예요. 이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문제를 찾아내고 또 다른 사람들과 협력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일 것 같아요? 먼저 문제를 찾아내려면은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 다른 사람들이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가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아이디어가. 그렇죠? 근데 제가 우리나라 학생들이 같이 적응 못한다는 이유가 우리나라 학생들은 굉장히 영민한데 문제는 뭐냐면 학교 교육을 받으면서요. 학교 교육이 다 똑같이 만들어 버려요. 제가 그래서 학교에 대학생들이 들어오게 되면 제일 먼저 뭘 얘기하냐면요. 여러분들의 칼라를 복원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만의 칼라가 있다. 자기만의 칼라가 있는데 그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학교 선생과 부모님들이 그걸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거의 단일 칼라, 모노 칼라를 갖고 있어요. 공장에서 찍어낸 상품처럼요. 예? 그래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거를 살려주지 못한 거죠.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을 살려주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그냥 기성세대들이 살았던 기준을 가지고 만들어 놨던 교육체계에 맞춰가지고 줄 세우는 거죠. 소위 말해서 예를 든다면 국영수 중심으로 해가지고 딱 점수로 줄 세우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각 학생들마다 좋아하는 것이 다 틀리고 관심 있는 게 다 다른데 그걸 키워주기보다는 그런 것들은 다 그냥 무시해버리고 다 잘라버리고, 예? 기성사회가 그러니까 기성세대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걸 가지고 쭉 이제 학생들도 거기다가 이제 이 주입을 하는 거죠. 주입을 하고 강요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색깔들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자기 색깔들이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요? 아이디어라는 건 뭡니까? 차이가 있어야지만 중요한 거예요. 아이디어는 차이가 핵심이죠. 다 똑같은 생각하면 그건 아이디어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교육은 너무 획일화 돼버렸어요. 획일화. 근데 제조업 시대 때는 이게 그래도 일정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제조업 시대 때는요. 왜? 제조업 시대 때는 대량 생산 시대잖아요. 똑같은 상품을 대량으로 생산하면서 비용을 절감하는 방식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그런 생산은 다 로봇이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사람은요? 로봇이 하지 못하는 걸 해야 돼요. 사람이 하지 못하는 건 뭡니까요? 아니, 로봇이 하지 못하는 건 뭐겠습니까? 흔히 말해서 우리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휘하는 것들, 하는 업무들, 이런 것들은 로봇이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아이디어가 필요한데, 제가 지난 시간에 뭐랬습니까요? 아이디어가 우리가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모두가 얘기하잖아요. 모두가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창의성이 중요한데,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중요한데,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노동시간하고 전혀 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 노동시간을 많이 한다고 해서 하루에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은 4시간이라고 어떤 사람은 8시간 일한다고 해가지고 8시간 일하는 사람이 아이디어가 2배가 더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이디어는 오히려 자유로운 환경에서 아이디어는 더 많이 나오죠. 그렇죠? 아니면 자기가 그러니까 산책을 하면서 여가 시간에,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막 놀이를 하면서 할 때 아이디어 나오고 그러죠. 예? 그런 자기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걸 할 때요. 그리고 자기가 산책을 하면서 자연으로부터 영감을 얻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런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게 가는데, 자, 그러려면은 그런 자유로운 시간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자유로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럼 자유로운 시간을 주려면, 자, 우리가 그러잖아요. 개인도 그러니까 창의성이 있어야 된다고 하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지금 삼성전자의 지금 제일 크다란 문제가 뭔지 아세요?
반도체나 스마트폰 이후에 사업을 못 만들어내고 있어요. 새로운 사업을요. 미래 사업을요. 이거 속타는 일입니다. 속타는 일이에요. 왜? 반도체 이거라 가지고 언제까지 먹고 살 것인가? 걱정되는 거거든요. 기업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새로운 사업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젊은 사람들의 아이디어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예? 젊은 사람들의 아이디어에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혁신을 한다는 것은 바로 뭐겠습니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혁신의 원천이잖아요. 그렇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요. 그러니까 국가나 기업이나 개인이나 다 그러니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다고 우리가요. 그렇죠? 근데 그 아이디어는 노동에서 전통적인 제조업처럼 노동시간에서 나오는 게 아니, 노동시간이 길다고 해서 많이 나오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예? 이거는 결국 뭐냐면은 자유로운 시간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여전히 뭐냐면 많은 사회 구조는 여전히 뭐냐면 노동을 해야지만이 소득이 발생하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노동을 하는 동안에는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안 나온다 이거예요. 자리요. 그럼 노동하는 시간을 좀 줄여줘야 될 게 아닙니까? 노동하는 시간을 좀 줄여줘서 자유시간을 좀 줘야지만이 되는데 노동하는 시간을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소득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그 소득이 줄어드는 소득을 좀 보존해줘야 된다 이겁니다. 국가가. 그게 바로 기본소득이 갖는 의미예요.